이 이야기는 인간들이 모두 천국에서 살 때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인간들이 모두 천국에 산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요즘 우리들은 천국은커녕 지옥과 같은 곳에서 살고 있지만 실은 인간들이 모두 천국에서 살 때가 있었답니다. 참으로 그리운 시절이지요. 지금은 마음이 너희의 천국이라는 말만 남아있지만 그 시절엔 그렇지 않았답니다. 그 시절엔 인간의 마음뿐만 아니라 육체까지도 천국에서 살고 있었답니다. 그때 사람들도 오늘 우리처럼 서로 밥을 먹고 똥을 누고 사랑을 했느냐고요? 그럼요. 사랑 없는 인간의 삶이 어디 있겠어요. 인간의 삶은 사랑을 이해하는 데서부터 시작되잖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면 인간의 삶을 이해할 수는 없지요. 물론 사랑에 을에 따르는 고통도 있었답니다. 고통 없는 사랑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비록 천국이었지만 그곳에서도 사랑이 시작되면 고통도 동시에 시작되었답니다. 그리고 그 고통 속에는 기다림도 있었고 외로움도 있었답니다. 인간이 외로운 존재라는 것을 이해해야만 인간의 삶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천국에서도 마찬가지였지요. 그런데 그런 천국에서 한 남녀가 사랑을 하였답니다. 서로 사촌끼리였지요. 16살 된 사촌 누나와 15살 된 사촌 동생이 그만 처음으로 사랑에 눈을 떠버리고 말았답니다. 그들은 어느 날 밤 천국의 바닷가를 걷고 있었지요. 둥근 보름달이 떴을 때였어요. 우리 지구에도 바닷가에 보름달이 뜨면 황홀할 정도로 아름다운데 천국이니 그 얼마나 아름다웠겠어요. 그들은 파도에 어른거리는 달빛 밟기 장난을 치면서 서로 다정하게 걸었답니다. 소년이 말했습니다. 누나, 아기는 어디로 나와? 소녀는 사춘기였습니다. 아직 그것도 몰라? 누나는 물결에 빛나는 달빛을 툭 차면서 말했습니다. 응, 난 아직 몰라. 소년도 누나를 따라 달빛을 툭 찼습니다. 거기로 나와. 누나가 달을 쳐다보면서 말했습니다. 거기. 그래. 소년은 부끄러웠습니다. 괜히 누나한테 쓸데없는 것을 물었다 싶어 물결에 빛나는 달빛을 자꾸 차면서 앞으로 뛰어갔습니다. 누나도 달빛을 차면서 소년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누나가 작은 바윗돌에 걸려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소년은 누나가 파도에 넘어지는 소리를 듣고 달려와 누나를 일으켜 주었습니다. 누나는 무릎을 다쳤는지 잘 일어서지를 못했습니다. 파도는 달려와 누나의 몸을 적셨습니다. 누나는 바닷물에 온몸이 자꾸 젖었습니다. 자, 일어나봐, 누나. 일어나 한번 걸어봐. 소년은 누나를 거의 끌어안다시피 해서 겨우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러나 누나는 걷지를 못하는지 소년에게 안긴 채 그대로 가만히 있었습니다. 누나와 동생은 그렇게 한참 동안 서로 끌어안고 바닷가에 서 있었습니다. 동생은 자꾸 몸이 떨려왔습니다. 추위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누나는 덜덜 떠는 동생의 몸이 햇살처럼 따스했습니다. 언제까지나 동생의 품에 안겨 그대로 있고 싶었습니다. 동생은 몸을 떨다 못해 그만 누나의 입술에 자신의 입술을 가만히 포개었습니다. 아니, 누나가 동생의 입술에 자신의 입술을 가만히 포개었습니다. 성큼 바다 위로 떠오른 보름달이 그들을 보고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뒤 그들은 단 하루라도 보지 않으며 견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만날 때마다 포옹과 키스를 나누었습니다. 동생은 누나의 품속이 언제나 어머니의 품속보다 더 포근하고 아늑했습니다. 그들은 보름달이 뜨면 꼭 바닷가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누나가 걸려 넘어졌던 바윗돌에 앉아 키스를 하다가 그만 부모님께 들켜버리고 말았습니다. 부모님들은 야단을 쳤습니다. 너희들은 형제야. 서로 결혼할 수 없는 몸이다.
인간의 질서에도 천국의 질서에도 그런 사랑은 있을 수 없어. 부모님께 호되게 야단을 맞았지만 그들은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어찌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부모님 몰래 몰래 만났습니다. 부모님이 무슨 말을 하든 그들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난 누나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사랑할 거야. 동생은 별을 보고 누나에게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나도 그래. 난 죽어서도 널 사랑할 거야. 누나도 바다에 뜬 별을 보고 동생에게 사랑을 맹세했습니다. 그 뒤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부모님 몰래 계속되었습니다. 부모님들은 그들의 사랑이 계속된다는 것을 알았지만 어쩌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 뒤 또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천국에 사는 모든 인간이 지구에 내려가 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인간의 마음이 자꾸 더러워져 천국이 인간의 마음으로 더럽혀질까봐 내려진 결정이었습니다. 인간들은 하는 수 없이 지구로 내려갔습니다. 누나와 동생도 지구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인간의 몸을 하고 지구로 내려갈 수가 없었습니다. 천국에 사는 동안 인간의 질서를 깨뜨린 사람들은 모두 지구에서 인간 외에 다른 존재가 되어 살아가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지구에서는 천국에서처럼 인간의 질서를 깨뜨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 신의 생각이었습니다. 특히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랑을 한 사람들은 꽃이 되어 각자 꽃과 잎으로 나누어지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누나는 꽃이 되고 동생은 그 꽃의 잎이 되어 지구로 내려갔습니다. 참으로 불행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몸으로 하나가 되어 같이 살게 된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비록 인간의 몸으로 지구에서 살지는 못하지만 하나의 꽃으로 한 몸이 되어 산다는 것만으로도 기뻤습니다. 지구에도 천국에서처럼 봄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꽃으로 피어나기 위해서 숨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미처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꽃과 잎이 함께 피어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잎이 먼저 피어 다 지고 나면 그제서야 가을에 꽃이 피었습니다. 다른 꽃들은 잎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꽃이 피는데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동생인 잎은 누나인 꽃이 보고 싶어 꽃이 필 때까지 견뎌보았습니다만 번번이 꽃이 피기 전에 시들고 말았습니다. 누나인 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잎이 있을 때 꽃을 피우려고 애를 썼으나 꽃이 피고 나면 어느새 잎은 시들어 사라지고 난 뒤였습니다. 이렇게 잎은 꽃을 보지 못하고 꽃은 잎을 보지 못하는 불행은 계속되었습니다. 아무리 잎이 꽃을 보고 싶어 해도 아무리 꽃이 잎을 보고 싶어 해도 잎은 꽃을 보지 못하고 꽃은 잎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늘 서로가 보고 싶었습니다. 그들은 늘 서로가 그리웠습니다. 지구에 봄이 오면 그들은 늘 그 그리움으로 잎을 피우고 꽃을 피웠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지구의 구석구석 여기저기에서 끊임없이 피어납니다. 비록 잎은 꽃을 보지 못하고 꽃은 잎을 보지 못하지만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단 한 번도 피어나지 않은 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꽃을 지구의 한쪽 모퉁이 한국 땅에 사는 사람들은 상사화라고 부른답니다.